삼, 오, 삼십일 명인데요?
가면 되지 않을까요? 예, 삼십일 명.
네.
네, 또 출발하면 다음 판에 또 오실
그쵸. 그럼 시작하면 되죠.
네네네.
거니까 가시죠.
어, 왔어. 가자. 왔나, 왔나.
오케이.
오케이.
여보세요?
어서오세요.
어떻게 해요? 조작법이?
더블유에이에스디에프입니다. 점프, 점프 스페이스바, 그 다음에
개걸음은
<laughs>
좌측 클릭, 우측 클릭입니다.
개걸음 안 돼.
개걸음을 못 바꿔요?
어, 개걸음 없어.
동기야.
예.
그 마우스 존나 빠르다. 설정 안 하면.
네, 마우스 엄청 빠릅니다.
아, 진짜요?
맞아요, 맞아요. 그 좀 어려워요.
오십으로 돼 있는데 시작하자마자 그냥 설정 누르셔가지고 마우스
마우스 일로 해라, 일.
이 사람들 잘해. 근데 시청자들이 너무 잘해. 아마 한 판 하고 바로 관전하게 될 거야, 너.
시청자분들이 너무 잘.
관전하는 동안 설정을 하면 되지 않을까요?
점프는 뭐예요? 스페이스바예요?
네, 스페이스바입니다.
아, 이거 어려운 건데?
이거 뭐야? 아, 두 바퀴. 어.
음, 카트라이더네.
이게 개인전이야?
네, 개인전입니다.
네.
근데 왜 아까 동기 없으면 나 못한다고 꺼지라고 했어?
그 아까 그 네 명 딱 맞춰가지고 하고 있어가지고 그랬던 것 같습니다.
어, 아까 그건 팀전이고?
네네네네.
아, 네.
이거 어떻게 가는 거지? 아, 이거 아니구나. 아, 오케이.
그냥,
미로였습니다, 선생님들. 위로 올라가는 게 아니라 미로였던 걸로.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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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뭐야?
이거 문을, 문을 따야 됩니다. 오케이.
마우스가 너무 빠른데?
와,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타야지.
뭐야 이거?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자꾸 개걸음으로 가려고 해.
여보세요. 여보세요. 좀 나와보세요. <laughs>
아, 야, 물에 낑겼다. 물에 낑겼어.
어, 뭐야? 이게 뭐야 이거?
오!
물에 낑겼다고.
도망가, 도망가.
뭐야?
여기 아닌데, 여기 아닌데, 여기 아닌데, 여기 아닌데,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테카해. 버텨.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 어, 뒤로
레이저도 피해야 되고.
오케이.
밀렸어!
좋아, 좋아.
어, 뭐야?
뭐야, 이거 뭐야. 아, 이렇게 가는 거구나. 오케이, 오케이. 아, 고인물 선생님 좀 가르쳐주고 가지. 너무 하나.
와, 거꾸로는 왜 쏘는데?
이거는 아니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거 타고 뿅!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훌라후프 뭐야, 훌라후프 뭐야.
안 돼.
하고,
아, 좀 나와봐. 야, 나와봐.
얘 큰일 난 거 같은데요, 이거?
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출발 드림팀이네 이거.
어?
어, 맞아요. 딱 그, 딱 그 느낌이네요. 좋아요. 어,
아, 이거 위로 가도 되구나. 오케이.
마우스. 어떻게 올라가요 이거?
오.
올라가는 거 뭐예요? 컨트롤이에요? 벽을 어떻게 잡아요?
그, 매달리는 거 왼, 왼클릭입니다.
올라가는 거, 동기야 올라가는 거 장풍 입력하면 된다.
왼클릭. 왼쪽 클릭.
아, 진짜요?
오케이.
어, 밑에서
나와, 나와, 나와.
마우스가 왜 이렇게 빠르냐고, 마우스가.
앞으로. 그렇지.
나와, 나와.
마우스가 왜 이렇게 빨라?
나와, 나와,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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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야, 이 소세지 새끼. 소세지!
어, 이거 못 들어갈 수도. 야, 살려줘.
와!
유!
오케이.
와!
오, 십일 등.
와, 어렵다.
눈 한번 무시하기 이런 거 없어요?
제발, 제발. 아, 제발요, 제발요. 아, 제발.
아이고.
뭐야?
이렇게?
혹시 몇 분 통과하셨습니까?
통과 못했습니다.
어, 통과했는데요?
뭐야, 나밖에 없는데?
네.
백범로님이랑 나밖에 없네.
어, 저도 통과했습니다.
아, 오케이.
네.
선, 선택받은 용사들.
아.
이거 설정 어떻게 해요?
아. 자.
마우스가 획획 도는데요?
그 이에스씨 누르셔서 오- 설정 가셔가지고 설정하시면 됩니다.
그거, 네.
카메라 감도 변경.
키보드
컨트롤러가
아니, 그러면,
설정,
아니라 키보드 마우스 그쪽일 겁니다.
키보드 설정에 들어가셔서 수평 수직 감도가 있어요.
야, 이거 계속, 야, 이런 게임이면 꽁스행님 맨날 관전만 하고 있겠네?
<laughs>
<laughs>
모르겠죠?
이거 뭐야?
음, 뭐, 뭐다?
꼬리를 잡으라고?
꼬리를 어떻게 해야 되죠?
꼬리를 어떻게 잡는데?
꼬리, 꼬리 들고 있는 저 사람을 노리는 겁니다. 저 꼬리 들고 있죠, 지금.
아, 꼬리가 없으면
어떻게,
네네,
탈락인가요, 혹시?
어떻게 잡아요?
죽는 겁니다. 이, 이 세 명 뛰어다니죠.
아,
지금 빨리 가둬요.
꼬리를 잡는 거라고요?
뭘 눌러야 돼?
가둬요.
버튼을?
가둬요. 이 사람, 어, 엘리트 캣님 아니야?
마우스 오른쪽 클릭이에요.
복수한다.
꼬리 네.
마우스 오른쪽 클릭?
어싸!
어, 잡았다.
이히. 나 말고 이 사람들 잡아. 나 말고 이 사람들 잡아.
너무 뻔할 뻔짜로 가는데요? 이 사람?
누구야?
어, 누가 날 노리고 오는데?
나, 나 말고 다른 사람 잡아. 나 말고 다른 사람 잡아.
와, 저 사람, 와, 완전 고인물인데?
나 말고, 나 말고, 나 말고, 나 말고.
어떻게 잡는 거야, 이거? 야, 가까이 가도 안 잡아지는데?
완전 썩은 물인데요? 이 사람? 어, 잡혔어요.
뭐야?
어, 다시 뺏어버리는데요?
잡았는데 왜?
그래서 마지막에 어떻게 되는데요?
들고 있으면 돼.
오, 삼십 초 남았네?
꼬리를 가지고 있으면 통과야. 꼬리가 없는 사람 탈락이야.
아니, 잡아도 왜 안, 안 잡히냐?
왼쪽 클릭이야, 왼쪽 클릭.
아, 왼쪽 클릭, 오른쪽 클릭 아니고?
음.
에이.
아니, 어, 꼴찌한데요?
아, 왼쪽 클릭이에요?
어, 아니,
아니, 점프하면서 부딪혀야 돼?
영역전개! 잉!
안 돼!
오지마! 오지마! 영역전개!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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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뭐야, 이 사람 잘한다.
안 돼!
와, 개질이다.
이 꼬리를 어떻게 뺏는 거야?
그 좌클릭 하시면 이게 끄 하면서 뺐습니다.
아,
우클릭이 아니고 좌클릭이죠.
네, 좌클릭입니다.
귀마개밖에 없네.
아, 계속 우클릭만 했네.
와,
그 사람 누구야? 그 사람 누구야?
죄송합니다. 우클릭인 줄 알았어요.
혹시 저만 살아남았나요?
야, 우클릭이라고 하는 사람 누구야?
저는 탈락했습니다.
죄송합니다.
아니,
<laughs>
패드로 하고 있어가지고 저는 오른쪽이거든요.
이거 언제 끝나요, 그래서?
이거 하면 살아남을 때까지요.
이제 열 명인데, 이 다음에 몇 명이에요?
버튼 누르기. 불 켜진 버튼을 눌러 점수를 획득하고 라이벌을 쓰러뜨리세요.
어, 들어오세요, 여기. 들어오시면 돼요.
이거 끝나고 들어오세요.
뭐야, 팀전이야?
이게 뭔지 모르겠습니다.
어, 음, 부모님 거 보겠습니다.
뭐 버튼을 누르라는데요?
어. 아, 팀전인데요?
이거 뭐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아, 버튼이 불이 들어오네.
아, 가운데 걸 눌러야 일 점 획득이네요.
아, 아, 저 노란 색깔 저걸 누르는 거네요.
아, 아, 나, 상대방 거?
노란색을 눌러야 된다고?
이렇게.
상대방 거.
이 눈사람 완전 고였다. 밥 먹고 폴가이즈만 해요.
왜요?
<laughs>
<laughs>
아, 반대쪽 색깔을 눌러야 되네.
네, 반대편 색깔 누르는 것 같아요.
지금 제가 잘못하고 있는 겁니까?
아, 아니요, 아니요.
혼자서 다 하고 있는데, 이 사람이.
블루님이 다 하고 계시는 건데, 이게 일 대일로 네 명이, 그러니까 일 대일로 싸우는 거래요.
어,
아, 이거, 이거 단두대 매치입니까 혹시?
여덟 명이.
지금 저랑 있는 저분과
네, 단두대 매치. 네. 단두대 매치로. 팀전이 아니고. 아.
아, 눈사람이 너무 잘한다.
눈사람이 완전 고인물인데요?
그런 것 같아.
와,
지금 저랑 같이 된 이분 누구지?
모르겠어요. 누구지? <laughs>
산사큐님. 단두대 매치 절대 안 되겠습니다. 이야!
뭐야, 이겼네?
누가?
잿빛 신성이라고요? 방금 같이 있던. 뭐야, 이러면 이제 다섯 명이서 하는 거야?
이게 결승전이겠지.
와, 결승전.
아, 끝까지 살아남습니다, 선생님들.
과연,
눈사람에게 배팅해본다.
선생님들 눈사람 담굽시다.
눈사람 너무 잘해.
나머지 네 분이 눈사람만 어? 담그면 됩니다.
이거 뭐야, 이거.
아, 이거
아, 이거 막판 아닌 것 같은데?
생각보다 오래 가는데요?
음?
세 명까지 되네요.
그러면은 일 대일이네, 마지막이.
일 대 일 대 일인 것 같습니다.
아, 아, 성공이 세 명이구나.
어?
아, 뭐야?
빨리 들어가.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이렇게 떨어지면 안 되는 건가 봐요. <laughs> 아, 너무 귀엽다, 근데.
그렇지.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Understand, understand, understand. Understand, understand.
일 라운드 탈락하니까 노잼인데요? 이게 뭐 하는 거예요?
그, 위에서 오래 남아, 오래 살아 있어야 돼요.
와, 온더랜드 끝났다.
와, 한 명 벌써 끝났는데요?
와.
와,
와,
뭐야?
와, 떨어지면 끝이야? 왜 떨어지는 거야? 가만히 있을 때잖아. 어디 가는 게 목표예요?
아니, 공중,
아니야, 오래, 위에서 오래 버티는 건데.
아니요.
공중에 있으면 돼. 공중에 버티면 돼.
아니, 공중에 오래 살아남아 있으면 게이지가 차요. 위에 퍼센트.
아, 오케이, 오케이. 이거 이제 할 줄 알겠습니다.
눈사람 봐라
와,
이제,
지금 완전 고인물이네.
뭐야?
어?
온몸이,
이제 할 줄 알겠습니다.
저 사람 떨어졌다.
오, 좋은데?
아, 대박.
아, 이제 할 줄 알았습니다.
이야,
이제. 이제 방법을 깨달았습니다. 첫 판이라서.
백범로님이 머리가 상당히 좋네.
아, 감사합니다.
어떻게 끝까지 살아남아?
감사합니다.
아니야, 어제 연습했다고 언니. 연습하고 오면 안 되지. 반칙이다.
연습하고 왔다고? 난
연습 한, 한, 한 시간 정도 했습니다.
아, 연습.
싱크도 돌려봤어요?
아, 그럼,
네.
어.
아, 이제 계산된 플레이.
<laughs>
마지막 라운드?
아, 근데
뭐야?
아. 어, 눈사람 어디 갔습니까?
뭐지?
눈사람 일부 줬습니까?
눈사람 강퇴당할까봐 일부러 낙사했어요.
<laughs>
<laughs>
이거, 마스터 치프 이거 스킨도 조금.
어, 그, 맞아요. 그분 또 있으시네.
뭐야?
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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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담가.
밀어서? 색깔이 바뀐대요?
좀 미세요. 좀 밀고 빨리 끝내죠.
어, 벌써 한 명 갔다.
어?
백범로님, 그냥 저 사람 밀고 끝내죠.
원더랜드님이요?
네.
어. 네.
그 언제 이거 다 밟고 있나요?
아니, 다 바른 게 아니라 이거 테카이 하는 겁니다. 버티는 겁니다.
어? 먼저, 먼저
그러니까,
비켜, 비켜, 비켜,
똥,
그러니까, 그러니까 밀
비켜, 비켜, 비켜.
똥.
밀고 있다.
뭔데? 파란색, 노란색, 그 다음 뭐야? 빨간색. 그 다음 없어지나 보네?
빨간색 그 다음 떨어져요.
예.
아, 빨간색.
다음에 떨어져요.
그럼 전략적으로 미리 구멍을 내요, 빨리.
맞아, 순, 중간중간에.
아이, 담겨! 당신 담기라고!
이거 그냥 온 가족이 함께 즐기, 즐기는 게임이네요.
뭐야?
애기들이랑. 형님, 형, 딜로이트 형님, 애기들이랑 같이 해도 되겠는데요? 여기 올라가려고 뭔가 수를 쓰지만 전혀 안 되고 있는 모습이고.
<laughs>
오, 밑에 빵꾸나 있습니다. 진짜로.
오, 아니, 너무 잘하는데, 둘 다.
나 우승 한 번만 해보자, 선생님! 나 우승 한 번도 못 해봤단 말이야.
미션 걸렸나 보네.
네, 나 온더랜드님 듣고 있나요? 좀 밀어서 죽이죠, 그냥.
<laughs>
어, 다시 꺼, 아, 아.
밀어서 죽이죠.
어, 밟았다.
아싸!
아.
밀러 오다가.
담그려다가 담긴.